페이지 216쪽 산포도 나가겠습니다. 통계 제3차시죠. 자, 오늘 배우는 내용은 산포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생각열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음은 두 양궁선수 혜정이와 현우가 각각 10회씩 쏘아 얻은 점수를 나타낸 막대 그래프예요. 자, 이건 1학년 때 우리가 막대 그래프를 배웠죠. 자, 첫 번째 질문이 뭔가요? 두 양궁선수 혜정이와 현우의 점수의 평균을 각각 구하여 보자. 자, 우리가 이렇게 막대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평균 구하는 거 해봤죠. 자, 그러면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두 번째, 두 양궁선수 혜정이와 현우 중에서 누구의 점수가 평균에 더 가까이 모여 있는지 말해보자. 요 두 번째가 바로 요번 시간에 배워야 될 학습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뭐 불보듯 뻔하지만 혜정이의 점수의 평균과 현우의 점수의 평균은 똑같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과연 그런지 가보도록 하죠. 자, 요걸 보겠습니다. 자, 혜정이와 현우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혜정이는 6점짜리, 여기 보이죠? 6점짜리가 몇 개 지금 돼 있냐면 4개입니다. 그럼 여기 뭐라고 쓰면 돼요? 6점이 4개다. 그럼 4라고 쓰면 되고, 7점짜리는 몇 개 있어요? 하나 있다. 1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9점짜리는 몇 개 있습니까? 9점짜리도 하나 있다. 하나 쓰면 되겠고, 10점짜리 몇 개 있습니까? 10짜리 4개죠? 그래서 4개 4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다 더해. 4, 6, 24 하고, 여기 얼마야? 24, 여기는 7, 여기는 9. 이걸 다 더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40이야. 이걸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자, 이걸 다 더하면 80이 나옵니다. 이걸 다 더하면 80이 나오는데요. 이 80을 뭘로 나누면, 10으로 나누면 평균은 얼마 나온다? 8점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혜정이의 평균이 8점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갑니까? 이제 현우의 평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우의 평균. 자, 현우의 평균도 마찬가지죠. 자, 현우 6점짜리 없습니다. 7점짜리가 몇 개요? 2개. 7점짜리가 2방. 2라고 써주면 되겠고, 8점짜리는 몇 개 맞췄습니까? 8점짜리는 6개죠. 여기 6개. 6이라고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9점짜리는 2번 맞췄습니다. 그래서 총 10방 중에서 요렇게 맞췄다. 그럼 이거 14점에다가 6, 8이 48점에다가 2, 9, 18을 더해주면 얘도 얼마가 나오느냐? 80점이 나옵니다. 80점. 80점이 나오니까 그 80점이 나온 것을 10으로 나눠주면 평균이 얼마야? 8점이라고 하는 평균. 아까 얘도 몇 점이었어요? 8점이었었죠?
자, 그럼 평균이 지금 혜정이와 현우의 평균이 지금 똑같다는 거야. 8점으로. 자, 그러면 이제 평균은 똑같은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두 번째 질문. 두 양궁 선수 혜정이와 현우 중에서 누구의 점수가 평균에 더 가까이 모여 있느냐? 자, 지금 금방 평균이 몇 점이라고 했어요? 평균이 8점이라고 했어. 평균이 8점이라고 했는데 이 혜정이는 8점에 지금 없어. 모여 있질 않아. 그런데 현우는 요 8점에 이렇게 6번이나 모여 있죠. 그래서 현우의 점수가 평균에 더 가깝게 모여 있다라고 얘기해 주면 돼요. 현우가 혜정이보다. 혜정이는 잘 쏠 때는 잘 쏘고 못 쏠 때도 못 쏘고. 그렇지만 현우는 뭐 잘 쏠 때 못 쏠 때 없이 그냥 골고루 잘 쐈다. 그런 얘기입니다. 평균은 똑같은데 이러한 차이가 있다는 거. 자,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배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갑니다. 자, 페이지 216쪽 두 번째. 그럼 어떤 자료의 대표값으로 우리는 뭐뭐가 쓰인다고 했죠? 대표값으로 첫째, 여기다 써주면 됩니다. 첫째 뭐가 있었어요? 평균이 있었죠? 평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중앙값이 있었어요. 중앙값. 또 뭐가 있었습니까? 최빈값이 있었죠. 최빈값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는 어떤 자료의 대표값이라고 했다. 예, 뭐 기억나죠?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심사위 1반과 2반이 합창대회를 했는데 5사람이 심사위원이 있어. 5사람 심사위원이 1반은 83점, 2반은 84점 이렇게 각각 그 사람들이 이렇게 점수를 매겼어. 그러면 1반과 2반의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 그렇죠? 1반 평균 이렇게 구해주면 돼. 아까 했던 대로 83점, 84점, 87점, 85점, 86점 다 해서 5로 나누니까 평균이 얼마 나오더라? 85점이 나오더라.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2반도 마찬가지죠. 2반도 이렇게 그대로 84, 94 해가지고 75까지 더 줘서 5로 나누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85점이 똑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잘 생각, 요거를 이제 요 밑에 있는 이제 요 그래프를 잘 보면 1반의 점수는 85점에 이렇게 몰려 있어. 1반은 5사람의 그 심사위원이 똑같이 85점 근처에 점수를 줬어. 그런데 누굽니까? 2반의 점수는 어떤 사람은 잘못했다고 75점을 주고, 어떤 사람은 무지 잘했다고 95점을 주고, 이렇게 점수가 들쑥날쑥. 80, 평균은 똑같이 그래서 85점이지만 일반은 평균에 가깝게 다섯 사람이 모두 골고루 85점 근처에 평균을 줬고, 이반은 이렇게 잘할 때 못할 때 이렇게 편차가 심하게 점수를 줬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보고 알 수가 있다. 평균이 똑같다고 해서 똑같은 구조가 아닙니다. 그런 걸 지금 시간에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갑니다. 다음. 따라서 대표값으로 자료의 중심 위치는 알 수 있으나 자료의 분포 상태는 알 수 없다. 그러므로 자료들이 대표값 주위에 어떻게 흩어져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다. 이때 자료들이 대표값 주위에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을 이번 시간에 배우는 뭐라고 하냐면 산포도라고 하는 겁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산포도라고 해요. 자, 이렇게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배우려고 한다. 그런 얘기야. 자, 산포도라는 얘기 나왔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 자, 217쪽. 다음은 진수와 현지가 각각 10회에 걸쳐 받은 영어 형성평가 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표이다. 그럼 첫 번째 뭐라고 했냐면 진수와 현지가 받은 점수를 막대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랬어. 자, 그럼 우리는 막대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진수가 봅시다. 6점 몇 회 맞았어? 6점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죠. 그럼 여기다가 6번에 뭐라고 5까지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7점은 몇 번 맞았어? 7점은 하나, 두 개. 그렇죠? 그럼 2에다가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8점은 한 번 맞았지. 8점 하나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9점 하나, 둘 이렇게 맞았어. 그럼 9점은 두 번 맞았어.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는 현지의 점수를 막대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6점 있어요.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밖에 없죠? 6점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럼 6점을 에다가 두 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두 칸. 그 다음에 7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번을 맞았어요. 7점을 여섯 번을 맞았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8점은 한 번, 두 번 맞았어요. 8점은 두 번.
이렇게 해서 막대 그래프가, 진수와 현지의 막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는 사실을 잘 보시고, 잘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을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뭘 구해주면 돼요? 진수의 점수의 평균과 현재의 점수의 평균을 각각 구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그냥 직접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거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6점이 몇 개 있어? 6점이 5개 있고, 플러스. 그 다음에 7점이 2개 있어. 그렇죠? 플러스. 8점이 1개 있어. 플러스. 9점이 몇 개 있어? 9점이 2번 있어. 이렇게 다 더해서 뭐로 나눠주면 돼요? 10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렇지? 10번 봤으니까 10. 이렇게 나눠주면 진수의 평균이 나오고, 그 다음에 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지도 여기 2회고 요게 몇 번이야? 6번이고 요게 2번이야. 그래서 6점이 2번 맞았고, 그 다음에 7점은 6번 맞았어. 그 다음에 또 뭐 8점은 2번 맞아서 총 10번에 걸쳐서 수행평가 점수가 나왔어. 이것도 10으로 나눠주면 돼. 자, 이렇게 나눠주는데 얘도 계산해보면 몇 점이 나오냐면, 얘도 계산해보면 7점이 나옵니다. 7점. 7점이 나와. 그 다음에 현재의 점수도 계산해보면 7점이 나와. 자, 그러면 똑같이 평균은 똑같이 7점이지만 어떤 누가 더 평균에 가깝게 수행평가 점수를 맞았습니까? 진수는 잘할 때는 아주 잘하고 못할 때는 6점까지 맞고, 그렇지만 현지는 못할 때나 잘할 때나 항상 거기 6점과 7점과 8점 사이에 이렇게 몰려 있어. 또 평균 7점에 아주 그냥 가깝게 이렇게 모여 있죠. 이렇게. 자, 그래서 현지의 점수가 평균에 더 가깝게 모여 있고, 이렇게 진수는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평균에서 많이 멀어져 있죠. 똑같은 평균이라 하더라도 많이 멀어져 있고, 현수는 가깝게 모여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2번. 다음 그림은 혜진이와 지우가 5점부터 10점까지 점수가 정해진 과녁에 각각 10발을 사격한 결과이다. 누구의 점수가 평균에서 가까이 모여있는지 말하시오. 그랬어. 이걸 잘 보고 이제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구해봅시다. 혜진이의 점수의 평균을 구해보는 거야. 이제 요거 표를 보고. 혜진이는 5점이 몇 번 맞았어? 5점이 2번 맞았네. 여기 오른쪽 표를 보니까 5점은 2번. 자, 그 다음에 6번은 하나. 그렇죠? 6번은 여기 하나 있어. 자, 6번은, 6점은 하나. 그 다음에 7점짜리는 몇 개 있습니까? 7점짜리도 하나.
그렇죠? 그러면 8점은 몇 개 있어? 8점은 하나. 8점도 하나. 그 다음에 9점은 하나, 둘, 세 개나 있네. 9점은 세 번 맞췄고, 10점은 무려 두 번이나 맞췄어. 그래서 총 몇 발을 쐈다는 거예요? 10발을 쐈다는 거예요. 둘, 넷, 셋, 넷, 다섯, 10발. 이렇게 해서 점수를 구해보면 얘는 10점이고 얘는 6점이고 얘는 7점이고 8점이고 3, 9, 27점이고 얘는 2, 5, 10점이야. 그렇죠? 자, 그러면 몇 점이란 얘기야 이게? 78점이 나옵니다. 이걸 다 더하면 16, 7, 8 다 더하면 78점이 나와. 그러면 78점을 10으로 나누면 몇 점이야? 평균은 7.8점을 맞은 거야. 그러니까 혜진이는 10발 중에 거의 7.8점에 가까운 평균을 얻었어. 그 다음에 이제 지호를 한번 가봅시다. 이거 지호는 여기 있죠? 자, 7점짜리 몇 개 있습니까? 7점짜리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나 있네. 그리고 7점짜리가 4개 있고. 자, 8점짜리가 몇 개 있나 봐요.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어. 8점짜리 4개. 그 다음에 9점짜리는 2개 있어. 10점짜리는 없지만. 그렇게 해서 7점, 8점, 9점 이렇게 아주 똑고르게 맞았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더하면 78점이 나와. 그럼 78점을 10은 나누니까 평균이 몇 점이야? 7.8점이야. 아하, 혜진이와 지호의 평균은 똑같은데, 이거 보세요. 요 그림하고 아래 그림을 이렇게 서로 비교해서 보면 누가 더 평균에 가깝게 여기 점수가 모여 있습니까? 지호죠, 지호. 그렇죠? 혜진이는 뭐 잘할 때는 10점도 맞췄고 못할 때는 5점도 맞췄지만 지호는 잘할 때 못할 때가 없어. 7점, 8점, 9점을 골고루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평균에 가깝게 모여 있다는 거지, 지호가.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산포도다. 흩어질 산. 얼마나 평균을 중심으로 흩어져 있느냐, 모여 있느냐를 따지는 게 바로 산포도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산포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죠. 이상.